활용 가겠습니다. 첫 번째, 사인 법칙이에요. 잘 기록해. 이건 증명 과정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있어줘야 돼요. 증명 과정이 있어줘야지 되는 거야. 첫 번째는 이런 거야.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2R이다. 이런 공식이야. 그러면 이 공식이 뭐냐라고 해주면 기본 컨셉이 뭐냐면 삼각형 ABC가 있습니다. 삼각형 ABC가 있고요. 대문자 R은 외접원의 반지름이야. Large R은 외접원의 반지름이야. 내접원이 나오겠지. 그러면 내접원의 반지름은 나중에 쓰인다 생각하고 우선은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로 많이 기록합니다. 그러면 대변을 소문자 A로 기록합니다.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봤을 때 sin A 분의 A를 해주면 2R이다 라는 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명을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 원주각은 어디든 위치에도 똑같거든. 그래서 BC의 대변의 길이 우리 아까 전에 A라고 기록했는데 이 A라는 각도를 이동시켜. 여기다가 내가 A'을 잡을 거야. 그러면 길이가 이렇게 변하겠지. 자, 선생님 지금 B의 길이와 C의 길이는 이미 변화가 됐어. 왜냐하면 내가 지금 쓸 건 딱 요거 하나만 쓸 거야. sin A분의 A. 변하지 않는 건 A 각도와 A 길이거든. 그러면 요 각도의 크기는 똑같아. 어차피 여기 세타라고 하면 세타의 크기는 똑같아. 원주각의 크기는 어딜 가도 똑같아. 근데 내가 중심을 지나게 해놨어. 중심을. 그러면은 이 길이가 2R이겠지. 맞아? 지름이 되지. 그치? 그러면 직각이 되지. 지름의 원주각은 직각이지. 맞지? 그러면은 sin A prime이라는 애는 sin A랑 똑같은데 그건 2R분의 소문자 A겠지. 그래서 원래는 sin A는 2R분의 A인데 우리는 모든 형식을 2R로 고쳐지기 위해서 그렇다면 2R은 곱해주고 나눠주니까 sin A분의 A가 됩니다.
그럼 이 C도 옮기면 어디든지 똑같이 나오겠지? 그치? 다시 얘기할게. 중심을 지나도록 원주각을 변형을 한 거야. 그래서 첫 번째 sin A분의 sin E, sin A분의 A랑 sin B분의 B랑 똑같은 이유는 뭐냐 하면 sin A분의 A가 2R이니까 sin B분의 B도 2R이야. 그래서 이게 다 똑같아집니다. 됐어요? 그러면 이걸 변형을 해준다면 쟤를 보고 해봐. 우리 방금 전 했듯이 sin A라는 애를 물었어. 그러면 얘는 빗변분의 2R, 2R분의 A 이렇게 써줘야 돼. sin A는 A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A라는 애를 물었어. A라는 애를. 오케이? 그럼 A라는 애를 물었어. 그러면은 2R 곱하기 sin A다. 이 식을 써준 거지. 그게 지금 1번과 2번이야. 그치? 근데 더 많이 쓰이는 건 바로 얘야. 3번식. A 대 B 대 C는 sin A 대 sin B 대 sin C. 자, 봐봐. 이게 6학년 과정이거든? 초등학교 6학년 과정인데 이것만 딱 놔두고 봤을 때, 두 개 같다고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 같다고 놨잖아. 그치? 그럼 얘는 뒤에 게 후항, 밑에 앞에 게 전항. 다시 분자가 전항, 분모가 후항이야. 그래서 어떤 식이 되냐면 A 대 sin A는 B 대 sin B다. 이런 과정을 가거든. 그러면 바꾸면 얘는 A 대 B는 sin A 대 sin B다가 연결되는 거야. 그래서 이 과정을 훨씬 더 많이 씁니다. 다시 얘기할게. 기본 공식은 얘야. 기본 공식은 얘야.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2R. 이게 기본 공식인데 응용편 뭐 당연히 어딘가 나오겠지, 그치? 근데 요거는 우리가 증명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을 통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얘가 훨씬 더 많이 써요. 알았죠? 그리고 이건 구태연에서 내가 굳이 얘기 안 하겠지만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180도 파이라는 건 알겠죠? 그렇죠? 그래서 삼각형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삼각형 외접원에 대한 식인 거야. 자, 필수예제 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예제 1번이야. 얘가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우선 우리가 갖고 있는 거 그대로 써. sin 30분의 2루트 2는 sin 45분의 C다.
됐어요? C는 sin 30도인 2분의 1분의 1분의 2 루트 2 곱하기 sin 45도 2분의 루트 2다. 됐어요? 그러면은 4 루트 2 곱하기 2분의 루트 2 약분해서 2 되는 거고 4 되겠지. 그래서 C의 값이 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됐어요?
네.
그 다음에 1번 했고 2번 B가 3이야. A는 45도야. C는 75도야. 그러면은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렇게 나왔지. 그럼 내가 아까 전에 했듯이 각 B가 몇 도인지 당연히 나와야 돼. 각 B는 180에서 45 더하기 75를 빼야 되겠지. 당연한 거지? 그치? 그러면 몇 도야? 60이지. 그래서 sin 60분의 B 2는 2R이다.
저 C 3 아니에요?
어?
B 3인데.
B 3이야? 틀릴 수도 있지. 씨. 됐어요? 네. 칠판들이 맨날 떨어져. 그러면 3 곱하기 sin 60의 역수 루트 3분의 2는 2R이다. 그래서 R은 2 빼주시면 루트 3분의 3이니까 유리화 해주면 루트 3 되겠지. 그래서 R은 루트 3이다. 됐어요? 그 다음에 1번에 3번 여기다가 조그만 공간에다가 풀게요. 3번 문제입니다. B, C 이렇게 나왔어. 그랬을 때 AC의 A와 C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 그러면 우리가 하나씩 구하면 돼. sin B 분의 2는 sin C분의 루트 6 이렇게. 왜냐하면 지금 BC 길이가 나왔잖아. 그치? 각 B가 나왔으니까. 그러면은 sin C는 루트 6에다가 sin C 구하는 거야. 이렇게 올라갔어. 아, 그냥 여기다 그냥 편하게 쓸게. 2 곱하기 sin C는 이렇게 했어요. 루트 6 곱하기 sin B. sin B니까 2분의 45 루트 2다. 그래서 결론 sin C는 4분의 루트 12.
그러면은 2분의 루트 3이니까 2분의 루트 3 나오겠지. 그럼 sin C가 6, 2분의 루트 3이야. 그럼 몇 도인지 딱 나오잖아. 그럼 몇 도야? 60도지. 60도지. 그치? B가 45도라고 나왔잖아. 그치? 그럼 A는 85도? 75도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근데 이게 문제에서 여기서 되게 중요한 사실이 있어. 잘 들어봐. sin C가 2분의 루트 3이라고 했지. 그치? 그럼 sin 60도거든 지금. sin 60도지만 sin 120도도 sin 120도도 2분의 루트 3이야. sin 120도도 2분의 루트 3이야. 왠지 알지? 180 마이너스 60. 180 마이너스 60. 그치? 그러니까 C가 120도일 수도 있어. 그러면 A라는 애는 15도일 수도 있겠지. 별표 쳐놔. 알았지? 별표 쳐놔. 딱 요런 것들이 우리가 넘어지기 편하고 답 쓸 때 mistake 나오기 딱 좋은 거예요.
다 했어요.
가.
아, 숙제 없어요?
3달 쉬어, 너는. 고2만 나가고 다른 고1, 고2는 좀 해야 되는데 너는 좀 쉬고.
왜 쉬어요?
뭐 어디 안 가?
아, 가죠? 전부 해요.
복습해. 지금까지 했던 거 복습해. 아, 진심이야. 공부할 거 있으면 오늘까지 했던 내용들 있잖아. 문제들 있잖아.
아, 네.
싹 다시 풀고 복습해. 오답도 많이 나왔어.
근데 저 이번 거 진짜 도전 저 11개 틀렸어요. 물론 그 중에 4개는 모르는 거긴 한데.
복습해. 알았지? 해설 나오니까 보고서에도 복습해.
네.
알았어?
네.
잠깐 쉬어가는 타임 갖는 생각하고 복습해. 알겠지?
네.
그 다음에 필수 예제 2번입니다. 우선 A 더하기 B 대 B 더하기 C 대 C 더하기 A는 5대 6대 7이야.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6학년 때부터 당연하게 쓰는 과정이야. 이거 몇 대 몇 대 몇 하면 몇 K다 몇 K다 이거 쓰는 거 되게 당연한 거거든. 5대 6대 7이다라면 5K, 6K, 7K 이렇게 가져야 돼. 다 더해. 잘 가요. 그럼 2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위아래 싹 다 더하는 거야. 그러면은 11, 18K. 결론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몇 K냐면 9K야. 맞아? 그럼 이제 너에게 물어볼게. A는 몇 K야? A는 여기서 찾으면 되겠지? A, B 더하기 6K니까 A는 3K.
맞아? 어?
잠시만요.
합쳐서 9K. 합쳐서 9K라고.
아, 네.
이해 안 돼?
돼요.
B는 몇 K야?
B는 A, C 더하기 2K.
2K. 그러면 C는 그렇지.
4K.
그럼 다시 결론. A 대 B 대 C는 3 대 2 대 4. 맞아?
네.
맞아? 그래서 sin A 대 sin B 대 sin 3 대 2 대 4.
네.
끝.
음.
됐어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2-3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공식만 잘 외우면. A 대 B 대 C 대 C가 1대 1대 2 사래. 잘 봐봐. 이거 large A야. Large A야. Large A가 얘기하는 거는 각도야. 다시 내가 방금 뭐라 그랬지? 각도야.
라지.
그래서 180 곱하기 6개 중에 하나 6분의 1 30도다. 그러면은 30도, 30도, 그 다음에 60도니까 120도. 이게 ABC 각도야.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sin 30은 2분의 1, sin B도 2분의 1, sin 160은 sin 60도랑 똑같다고 아까 전에 얘기했었지?
네.
2분의 루트 3. 결론 A 대 B 대 C는 1대 1대 루트 3. 맞아요? 그러면 아까 전에 했던 거죠. A는 K, B는 K, C는 루트 3 K. 그래서 AB 대 C제곱 K 제곱 대 3K 제곱. 그래서 정답은 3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됐어요?
네.
속 쓰리고 속 터지고 빡쳐. 이 새끼 계속 하네.
누구요?
누구겠어? 네 친구 얘기하는 거지.
혜림이요?
어.
어제 안 왔어요?
어?
어제 안 왔어요?
아, 오늘 안 오잖아. 어제 영어 시간에 있었어 없었어?
저 어제 영어를 못 왔는데요.
왜 못 왔어?
국어학원 때문에.
국어학원.
시험 보러요.
에휴, 국어 선생님들 열받지. 국어도 중요한데, 어? 수학 영수에 밀려가지고 국어는 씨 암기 과목 취급당하고 있으니 국어 선생님들 열받지.
근데 어떻게 현실이 그런데 씨. 가 성립할 때 삼각형 ABC는 어떤 삼각형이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까지 됐어 지금?
네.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내용대로 가야 되거든. 지금 이렇게 되면 식이 너무 복잡해. 우리 사인 공식을 외웠어. 사인 공식에 뭐가 나왔었냐면은 사인 A는 2R분의 A야. 맞아?
네.
그 공식 그대로 활용하는 거야. 2R분의 A제곱 더하기 2R분의 B제곱은 2R분의 C제곱. 다 날라가면 피타고라스 정리 딱 적용되겠지, 그치? 그래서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나온다. 됐어요? 그럼 이 문제의 컨셉에 있어. 얘는 문자를 줄여야 돼. 문자 줄이기, 그건 사인 법칙을 통해 가는 거야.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사인 A는 2R분의 A제곱. 아, 2R분의 A, 오케이? 그 과정을 이용해 주셔야 돼요. 알았죠?
네.
그럼 3-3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3-3번이에요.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입니까? 그러면은 A-C 곱하기 아까랑 똑같이 가는 거야. 2R분의 B는 A 곱하기 sin A 2R분의 A제곱 빼기 C 곱하기 sin C 2R분의 C제곱. 맞아? 그럼 2R 다 까버려.
네.
그러면 AB 빼기 BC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그냥 쓰자. A 빼기 C 곱하기 B는 A 더하기 B, A 빼기 C다. 이거 맞아요?
네.
그럼 첫 번째 1번 A랑 C가 같지 않다면 나눠주면 돼. A랑 C랑 같지 않다면 A랑 B, 잠깐만. 이거 잘못 썼잖아. AC, AC 이거 AC잖아. A 빼기 C, A 더하기 C잖아.
네.
A랑 C가 같지 않다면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눠줄 수가 있어. 오케이? 그럼 잘 봐봐. 그렇게 되면은 B는 A 더하기 C지.
네.
이거 삼각형 안 되죠. 삼각형 안 됩니다. 삼각형 안 돼요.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두 변의 합보다 어때야 되냐면 작아야 돼.
음. 4요.
삼각형 결정 조건. 삼각형 결정 조건 때문에 안 돼요.
삼각형 결정적. 가장 긴 변은 A라고 한다면 B 더하기 C가 A보다는 커야 돼요. 같으면 삼각형 안 되죠.
네.
맞죠? 그쵸? 그래서 A, C 같으면 안 돼. 그럼 두 번째, A랑 C랑 같아야 돼. A랑 C랑 같으면 이게 0 되고 0 되고 식 성립하지, 그치?
네.
그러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우리가 섣부르게 이거 가지고서 삼각형을 만들어낼 수 없어요. 딱 보면 식이 왠지 A 빼기 C를 나눠주고 싶잖아, 그치? 근데 나누면은 안 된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지웁니다. 정리하세요. 그 다음에 사인 법칙의 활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힘든 건 다 끝났어요. 힘든 건 다 끝났는데 아주 지랄같이 안 오고 있죠. 공부를 안 해놓으니까. 괜히 막 열받네. 자꾸 생각할수록 더 열받네. 그려놓고 여기가 200이야. 그리고 여기가 45도야. 여기가 75도야. 그럼 여긴 몇 도겠니? 30도 당연한 거지. 여기가. 맞아?
네.
문제에서 뭐라고 하냐면 두 지점 BC 사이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 BC 사이의 길이를 X라고 해. 맞아?
네.
그러면 이거 사인 법칙 이용해서 사인 30분의 200은 사인 45분의 X다. 끝. X는 200 곱하기 사인 45 나누기 사인 30도 해주면 되겠죠. 200 곱하기 2분의 루트 2 사인 30도의 역수 1분의 2. 그래서 나눠주면 어차피 똑같아. 200 루트 2 나오겠죠. 됐어요?
네.
4-2번 완전 별표 치세요. 4-2번 완전 별표 치세요. 4-2번 완전 별표 쳐놓으시고 온라인으로 듣는 사람은 커트 멈췄다가 자기 스스로 다시 해보고 풀어. 알았지? 자, 4-2번 문제를 보면은 서 있는 나무의 높이 PQ를 구하기 위하여 24m 떨어진 AB의 각의 크기를 측정하였다 이렇게 나왔대. 이 문제 이해를 해야 돼. 잘 봐봐. 이 문제는 왜 내가 커트하냐면 삼각형 이렇게 있잖아. 이게 삼각형이야.
삼각형 뭐라고 할까요? 삼각형이 있어. 오케이? 삼각형 이렇게 있잖아. PQ가 이렇게 솟아있는 거야. 이렇게. 입체야, 입체.
음.
삼각형 땅이 있고 PQ가 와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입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벡터나 기하 같은 거 할 때 이런 입체적인 감각들을 좀 익히셔야 되는데 이거 방법은 별거 없어요. 그냥 그림 열심히 그리면 돼. 자, 그림을 그리면 먼저 우리가 구하는 거 먼저 확인해서 그릴 거야. 구하는 게 뭐냐면 여기가 P야, 여기가 Q야, 그 다음에 여기가 A야. 근데 여기가 지금 문제 잘 봐봐. PAQ가 30도래. 맞지? 나무는 지면에서 90도로 솟겠지. 선생님 나무가 잠깐 기울어져 있어. 이런 개소리 하면 안 돼. 알았지? 당연히 그냥 90도야. 수학에서는 그런 가정을 얘기하지 않잖아요. 이걸 먼저 그려놔. 그 다음 두 번째 삼각형 밑에 땅 삼각형을 그릴 거야. 땅 삼각형. 그럼 여기가 Q, 여기가 A, 여기가 B. 그러면 여기가 각도가 75도. BAQ가 75도라고 나와 있어 문제에서. 그 다음에 ABQ가 45도라고 나와 있어. 그리고 여기가 24야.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우리 얘 X, 얘를 구해야 돼. 얘를 H라고 하자. 얘 구해야 돼.
네.
그러려면 누구 알아야 되냐면은 얘 알려면 당연히 여기 알든지 여기 알든지 둘 중 하나 알아야 될 거 아니야. QA나 PA 알아야 되겠지. 그치? 그럼 그림에서 누구 알 수 있겠어?
네.
QA 알아야 되겠지.
A. 네.
그치? 여기를 뭐 K라고 해? X라고 해? X라고 해보자. 지호야, 너 너무 열심히 치고 있는 거 같지 않니?
네.
여기 X네. 그러면은 45, 75 합치면은 120, 여기는 60도. 됐어?
네.
됐어? 자, 그러면은 sin 60분의 24는 sin 45분의 x. 맞아?
네.
그러면 x는 24 곱하기 sin 45 2분의 루트 2 곱하기 sin 60의 역수니까 루트 3분의 2를 곱한다. 그러면은 루트 3분의 24 루트 2 루트 30 곱하면 8 루트 6이다. 그래서 여기 길이가 8 루트 6이야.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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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루트 6이 아니잖아.
음.
X잖아. 아이씨. X잖아. 여기 길이가 8 루트 6이야. 됐어요?
네.
그러면 60도 1대 루트 3대 2. 그치?
네.
그럼 H 대 8 루트 6은 1대 루트 3이다.
1 루트 3.
그러면 H는 8 루트 2가 되겠죠. 됐어요? 4-2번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첫 번째 커트.